우리 베드로전서 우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세상은 나그네로 천국은 시민으로 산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예수와 그의 제자의 시대는 서기 30년에서 서기 70년 사이입니다. 대략 40년의 시간이 사도의 시대입니다. 그 사도의 시대 40년은 성령의 시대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고 증명되는 시대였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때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능력을 받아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오순절 성령 강림을 시작으로 해서 예루살렘을 넘어서 채 30년이 되지 않아 안디옥, 소아시아, 중앙아시아의 고원지대, 서머나 항구, 루스드라의 고지대, 그리고 로마, 그리스 지역에 이르기까지 복음이 역사하고 확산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베드로는 자신의 편지 수신자들의 주소지를 밝히고 있죠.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진 타국의 지명이 이 베드로전서의 수신자들이 살고 있는 현 주소입니다. 이 수신자들의 현 주소를 통해서 짧은 기간 동안 성령의 역사가 얼마나 강력했는지를 가늠할 수 있죠. 사도의 시대는 성령 받은 시대이고 사도의 시대는 성령이 역사한 시대였습니다. 사도의 시대는 성령 하나님이 퍼져가던 시대였고 사도의 시대는 날마다 어디서나 믿는 자의 수가 더해지는 부흥의 시대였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교회 용어 중에 부흥, 성장을 좀 구별해야 합니다. 부흥은 기신자가 성령 충만해지고 새신자가 폭발하여서 지역을 넘어서는 현상을 설명하는 개념이죠. 1907년에 평양의 대부흥을 우리가 부흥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당시 평양 산정현 교회를 중심으로 기신자가 뜨겁게 회개하고 성령에 사로잡혔습니다. 그 후 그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새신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단지 산정현 교회만의 역사로 끝난 것이 아니라 주변 교회와 한반도 타 지역 교회까지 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1907년의 부흥을 우리가 감히 부흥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성장이란 개념은 단순히 특정 교회의 규모가 커지는 것을 말합니다.
70년대 미국에서 교회 성장학이 도입됩니다. 그 내용은 사람을 교회로 오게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욕구를 채워줘야 한다라는 것이 주 내용입니다. 10대와 20대를 위해서 농구장을 만들고 기성세대를 위해서 넓은 주차 공간을 마련해야 되며 교회 내부는 세련되고 쾌적하게 꾸미고 인구이동이 많은 신도시에 교회를 개척하라 라는 등입니다. 그 성장학이 신학교를 지배하면서 결국 수평이동이 일상화되어지고 대형교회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대형교회가 늘어나는 시점과 전체 기독교인의 수가 줄어드는 시점이 일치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땅덩어리가 일일 생활거리인 작은 나라이기 때문에 대형 성장은 집중화 그리고 블랙홀이라는 폐해가 도드라지고 있습니다. 부흥과 성장은 분명히 다른 개념입니다. 사도의 시대는 성장한 시대가 아니라 부흥한 시대입니다. 기신자가 성령 충만하여져서 새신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각 지역마다 새롭게 믿는 자의 수가 더해지는 역사가 일어난 부흥의 시대가 바로 사도의 시대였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수신자들을 흩어진 나그네라고 부릅니다. 흩어진 나그네란 예루살렘이 아닌 타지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을 말하죠. 흩어진 나그네는 말 그대로 한 지역에 있다가 다른 지역으로 흩어진 그리스도인을 말합니다. 예수 부활 이후 예루살렘에 예수 믿는 자의 수가 날마다 더해지는 부흥이 일어났다고 사도행전이 가르쳐주고 있죠. 교회사가는 예루살렘 교회는 초대형 교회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예루살렘 교회는 순례지이고 그리스도인에게 예루살렘 교회는 동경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누구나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 예수님을 보고 듣고 배운 요한, 마태 등을 보고서 생생한 복음을 듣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듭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8장 1절을 보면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있어서 그리스도인이 다 다른 지역으로 흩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교회사가들은 사도행전 8장의 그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박해를 하나님이 그 예루살렘 교회를 흩으시는 역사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주께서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는다라고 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성령의 권능과 역사가 일어나게 되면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흩어져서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부탁하셨습니다. 머물지 말고 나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이지 말고 흘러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발적 흘러감이 작동하지 않자 하나님께서 강제로 흩으신 것이 사도행전 1, 8장의 예루살렘 교회 박해입니다. 하나님께서 강제로 흩으신 것입니다. 너희는 더 이상 모이면 안 돼. 흩어져야 되는데, 땅끝까지 가야 되는데 왜 자꾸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중심으로 모여들기만 하니? 하나님이 원치 않는 현상이 예루살렘 교회에 벌어졌다는 겁니다. 부흥 이후에 교회는 모이고 흩어지는 반복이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성령 충만을 체험하는 예배자로 살고 이제 광장에 나가 예수를 주라 전하는 증인으로 사는 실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초대교인에게 주일은 모여 경배하고 기도하며 나누는 지성소였다면 초대교인에게 6일은 말씀대로 살며 날마다 내리는 만나의 은총을 누리는 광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게 하는 힘의 만나는 어디서 내렸습니까? 광야에 내렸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은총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흩어진 나그네는 집도 절도 없이 도망다니는 초라한 행색의 그리스도인을 그리는 표현이 아닙니다. 흩어진 나그네는 예수의 말씀대로 땅끝까지 증인되는 역동적인 그리스도인을 그리고 있는 단어입니다. 방랑자, 흩어진, 초라한 그런 뜻이 아니라 주의 말씀대로 이들이 순종하고 있다라는 개념을 흩어진 나그네라는 호칭에 담고 있습니다. 흩어진 나그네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고 있는 사명자를 표현하고 있는 거죠. 흩어진 나그네인 그리스도인은 이 땅이 고향이 아닌 사람이죠. 우리의 본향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누구도 부인하지 않을 겁니다. 나그네는 방랑자와 다른 개념이죠. 나그네는 뚜렷한 목적지를 향해 길 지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걷는 길은 방향이 있고 목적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계신 그 나라를 향하는 분명한 걸음을 걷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바울 사도가 자주 썼던 성도라는 대신에 나그네라고 하는 부름을 통해서 혼란한 세상을 걷는 이에게 영적 방향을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이 이 어수선한 세상을 걸어갈 때에 그 걸음걸음마다 너희의 목적지가 천국임을 잊지 말아라. 그 목적지가 끊임없는 순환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지를 향하는 방향임을 분명히 알아라. 이 속에 나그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죠. 나그네로 불리우는 베드로전서의 수신자들은 대부분 오늘 터키죠. 터키 지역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사회 환경을 베드로전서 4장 3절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어요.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쫓아 행한 것이 지나간 때가 족하도다. 자, 베드로 시대에 그리스도인이 사는 땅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가 성행했다라고 말합니다. 이방인의 뜻을 쫓아, 즉 사회 문화적 유행에 민감한 시대였다라고 말하는 거죠. 이들이 살고 있는 객지는 본향과 너무나 다른 문화였던 거죠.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문화와 대조되는 부정한 문화가 지배적이었습니다. 타지 나그네에게 적대적이면서 텃세가 심했습니다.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 한다면서 여기서 밥 먹고 살려면 원주민의 문화를 수용할 것을 강요했습니다. 생존을 위해서 타협하고 현지화를 수용해야 하는 압박에 시달렸던 거죠. 지금은 예수 믿는 사람이 된 현지인, 즉 말해서 당시로 얘기하면 터키에 살고 있었는데 복음이 전파돼서 터키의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된 현지인도 마찬가지 압박을 겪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몰랐으나 예수 믿은 이후 자신이 살던 세상의 실체가 분명히 보입니다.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는 세상이었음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거룩한 삶의 가치를 알고 예수 닮는 삶을 이제 추구하려고 하자 이웃의 눈초리가 심상치 않습니다. 야, 사람이 변하면 죽을 때가 된 거라고 하더라 라고 하는 은근한 조롱. 야, 말씀대로 산다고 떡이 나와 돈이 나와 어떡하 좀 돈 좀 벌어와 라고 하는 생계의 압박. 너만 깨끗한 척하지 말라, 다들 그렇게 산다는 등의 동료의 유혹 속에 이제 신념이 흔들립니다. 더군다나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이 자기 때에 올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 유별나게 믿어 뭐하냐 라고 하며 타협의 손을 내밀게 되는 거죠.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겪는 일상의 박해이죠. 나그네는 나그네대로 텃세 부림에 서러움을 느끼게 되고, 현지인이지만 새롭게 된 피조물들은 그 현지 문화 속에 조롱과 멸시와 왕따를 당하는 분위기 속에서 믿음을 지켜야 되는 거죠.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되는 거죠. 영화 밀정에서 이정재가 신념이 강한 독립투사였잖아요. 하지만 변절해서 일본의 스파이 노릇을 하면서 독립군을 팔아서 이제 호의호식합니다. 그러다가 독립을 맞습니다. 반민족 행위 심판대에 선 이정재가 변절의 이유를 이렇게 말하잖아요. 몰랐으니까! 해방될 줄 몰랐으니까. 이게 변절의 이유예요. 몰랐으니까. 해방될 줄 몰랐대요. 해방이 올 줄 몰랐대요. 사랑하는 우리 자유인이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잠시 세상에 사는 나그네인 줄 압니다. 잠시 세상에 사는 나그네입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시민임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 나라는 속히 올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속히 올 것입니다. 그날 우리는 이정재처럼 몰랐으니까, 올 줄 몰랐으니까 라고 변호한다 하더라도, 변명한다 하더라도 그때는 이미 늦은 것이지요. 우리는 나그네로 살아가면서 이 땅을 믿음으로 잘 통과하기를 바랍니다. 이 땅은 지나가는 곳이지 거주하는 곳이 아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 일상 박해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영원히 여기서 살 존재가 아니다.
그러므로 조금 더 믿음을 가지고 이겨내고 견뎌내게 될 때에 우리는 본향에 도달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그네라고 하는 이 단어, 이 호칭, 제가 앞서 좋은 해석을 붙여도 사실 고달픔이 배어있는 호칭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 나그네, 정말 말 자체 속에 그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 힘이 있거나 그리고 행복이 서려 있는 그런 단어는 아니잖아요. 나그네, 이 단어 자체 속에 약간의 슬픔이 배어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베드로는 인생의 현상은 나그네이지만 실체는 시민임을 1절과 2절을 통해 말해주고 있어요. 1장 2절에서는 이 얘기가 나옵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자, 1장 1절에서는 나그네여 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1장 2절에서는 그 터키 지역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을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너희는 택함받은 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택함받은 존재이다. 신의 선택은 영광으로 여기던 시대였습니다. 로마 시민은 아무나 될 수 없었습니다. 부모의 유산이거나 아니면 로마 제국에 의해서 선택된 자만이 시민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택함 받았다, 이 말씀은 신학적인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선택된 단어가 아니에요. 구원, 예정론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 사도는 나그네라고 하는 이 단어와 극명하게 대비되는 선택받은 자라고 하는 이 실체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를 알려주려고 하는 거죠. 자존감을 높여주려는 베드로식 격려예요. 너희는 이 세상에서 나그네지만 기억하라. 나그네가 너희의 실체는 아니야. 너희의 실체는 선택받은 천국 시민이야. 여기에 방점이 있는 거예요. 세상에서 살아가는 현상적 모습은 나그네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너희들의 정체성은 천국 시민이야, 선택받은 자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인 너희는 세상에서 나그네이지만 천국 시민이다. 이것을 재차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그 나그네로서의 삶, 시민으로서의 삶, 참 모두 멋있었다라고 말하잖아요. 너희는 거룩하고 순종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그네로서 참 멋지게 살았다. 그리고 천국 시민으로도 참 멋지게 살았다.
1장 2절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고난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그 고난의 시대를 하나님의 나그네로서, 하나님의 천국 시민으로서 어디 하나 흠잡을 것 없이 참 잘 살고 있다, 잘 살고 있었다라고 인정하고 있는 거죠. 고난 중에, 박해 중에 너희들이 왜 이렇게 견디지 못하냐라고 지적하는 것처럼 저는 어리석은 지도는 없다고 봅니다. 베드로 사도는 지적하기 전에, 문제가 있다고 말하기 전에 너희들은 삶은 전반적으로 매우 훌륭하다라고 격려하는 거죠. 선수들이 시합을 뛰고 있습니다. 시합 중에 계속 감독이 밖에서 왜 못해? 왜 못해? 왜 못해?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그런다고 시합이 나아지겠습니까? 시합이 나아지지 않죠. 더 기만 죽습니다. 가뜩이나 못해서 기가 죽었는데 밖에서도 못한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기가 더 죽는 거죠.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고난받는 이스라엘 백성을 격려하는 거예요. 잘하고 있다. 잘 살고 있다. 지금까지 잘 달려왔다. 그리고 앞으로 지금처럼 더 잘 달려가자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물론 점점 한계점에 도달하고 있음도 사실입니다만은 그것은 나중에 그 문제를 지적하면서 해결책을 제시해 주지만 처음부터 그냥 힘들고 어려워하는 자에게 왜 제대로 못 사니? 라고 기를 팍팍 죽이지 않더라는 거예요. 베드로 사도가 그렇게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이잖아요. 예수님이 베드로가 얼마나 실수와 문제가 많은 사람입니까? 그러나 그 실수와 문제가 많은 베드로를 예수께서 어떻게 격려하십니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네가 무슨 죄를 지었지? 네 죄를 알아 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너는 나의 사명자가 될 거야. 소망을 심어줍니다. 너는 양치는 자가 될 거야. 소망을 심어주죠. 그리고 그 격려를 힘입어서 베드로는 정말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는 참 목자로 자신의 인생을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은 격려하십니다. 하나님 먼저 응원하십니다. 우리를 심판하기 전에, 우리를 지적하시기 전에, 우리의 문제를 드러내시기 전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를 선택했어. 나는 너를 선택했어. 너는 나의 천국 시민이야. 그리고 지금까지 잘 달려왔지? 앞으로 또 역시 잘 달려가자 라고 하면서 우리를 응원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나그네로 사는 겁니다. 영원한 거주처가 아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으로 선택되었습니다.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자신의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이 땅과 이 삶을 지금까지 잘 살아왔으니까 더도 덜도 말고 지금처럼만 사십시오. 그래도 우리는 넉넉히 승리하고 이겨낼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흩어진 나그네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천국을 향하는 발걸음을 걸어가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나는 곳마다 예수의 복음을 심는 그런 나그네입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천국 시민입니다. 선택받은 존귀한 자입니다. 그 선택받은 존귀한 자의 자존감을 가지고서 지금까지 잘 살았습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앞으로도 잘 살겠습니다. 우리 결단하는 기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